초등학교 사 학년 여자아이래요. 저한테 영상을 보내왔어요. 피드백 해달라고. 여러분들도 한번 봐보세요. 어, 안정감 있게 잘 하네요. 어, 손도 잘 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이 자세 보여요? 아, 이때 그래서 제가 영상을 돌려보면서 아, 이때 손을 좀 세게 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다시 보니까 손은 세게 잘 쳐요. 타이밍도 잘 맞아. 자세도 어, 훌륭해요. 근데 뭐가 문제일까 해서 제가 이 친구한테 혹시 물구나무 자세를 어, 연습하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물구나무 자세를 영상으로 보내줬습니다. 어, 이걸 보고서 바로 사이즈가 뜹니다. 바나나 물구나무라고 하는데 허리가 이렇게 꺾여지죠. 그러면은 백핸드스프링 자세가 곧이곧대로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물구나무 자세 자체가 문제다. 다른 건 문제가 없습니다. 물구나무만 어, 정확하게 올바른 방법으로 서면은 백핸드 스프링을 완벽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보고 연습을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일자가 나와줘야 됩니다. 배가 안쪽으로 가게 서야 돼요. 그래야 바나나 물구나무가 안 나옵니다. 중요한 건 이 손부터 골반까지가 일자로 유지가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자세가 된 사람이 백핸드 스프링을 하는 거랑 어, 백핸드스프링 뿐만 아니에요. 물구나무가 돼야 옆돌기, handspring, 백핸드스프링 어, 정확한 체조 동작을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보내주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건 영상을 보고 이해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친구가 이해를 했는지 두 번째 영상 보시죠. 아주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 어, 거의 퍼펙트하게 했다고 봐도 좋아요. 뭐 지금 당장에 이 다리가 뭐 펴진다거나 할 수는 없어요. 이 다리가 펴지면 펴질수록 그만큼 이 코어 힘, 이 복근 힘이 매우 필요합니다. 지금 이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손을 넘겼을 때 어, 이 손과 골반까지의 일자 자세가 정확하게 만들어져야 어, 이렇게 안정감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야 허리가 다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무릎을 살짝 접는 것도 처음 배울 때는 사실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야 이제 허리에 무리가 안 가고 안 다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당겼을 때 상체가 이렇게 들어지죠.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그래서 물구나무를 설 때, 선생님 그러면은 물구나무를 정확하게 허공에 대고 자유 물구나무를 서야 되나요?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배가 안쪽으로 가게 습관적으로 물구나무 자세를 정확하게 서려고 하시면 됩니다. 오래 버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래 버티면 머리에 피 쏠리면서 눈에 실핏줄 터지고 어, 부상 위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정확한 자세를 습관적으로 익숙하게 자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자주 하면은 여러분들이 백핸드스프링 자세가 백핸드스프링 자세 말고도 여러 체조 동작을 정확한 자세로 어, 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